기다리고 기다리던 나영삽의 하즈마 딜빵. 첫 상대분은 한참 시끌시끌했던 드림매치인 도버서커 대 대검버서커. 주요 내실은 거의 동일한 상태. 그러므로 3패전의 우위를 점해야 승. 룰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1패 분신류 패턴 뻥딜 금지, 3패 큐브 등 강제 패턴은 다같이 파워, 크리스탈 및 오벨리스크는 좌우 하나씩 담당, 그리고 코인 2회 이상 사용 시 컨트롤 이슈로 1패 판정입니다. 최대한 공정성을 위해 3판 2선승제로 시. 저 역시도 고스펙의 예언원철 버서커 유저분과 딜배틀을 뛰고 싶었는데 또 버서커분도 마침 대검 버서커와 붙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1회차부터 바로 드림매치 스타트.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황큐 확인해주세요.
Okay.
입장 후 오즈마는 잠시 방어력 증가 버프 상태이기 때문에 짧게 각성으로 그림자 뻥딜 때문에 조금 천천히. 이건 진짜 질듯 같습니다. 각성빛 컨트롤 이슈가 있었지만 다행히 1패는 역전성. 바람의 상처 따위 가드 박으면
너는 꼼짝 못해?
오호, 박치기 저격이라니 혹시 저와 진흙탕 싸움을 원하시는 겁니까?
마지막 경로를 날린 건 아깝지만 2패도 간신히. 그러나 거의 무지성 벽tuk질이 가능한 3패 크리티컬의 신이 돕지 않는다면 이미 패배 확정인 듯합니다. 그래도 우려와 달리 오히려 3패에서 3패. 저 역시 많이 긴장하느라 실수 남발 중입니다. 도 버서커님은 그 이상으로 긴장하신 게 화면 너머로도 느껴집니다. 아참, 그리고 룰 하나 더. 오즈마 피통의 1000줄 미만이 되면 마을 가고 그 기준으로 승패 결정. 편한 생존을 위해 이고키를 크리스탈에 양보하겠습니다. 덕분에 남은 어둠 구슬 짬처리 맡겨드렸습니다. 이제 딜 차이는 5천만 남. 뻘짓만 안 한다면 승리 확정인
무섭고 두려웠던 날들이 지나가고
2회차전 시작. 이 판도 이기면 다음 라운드 진입 갑니다.
매우 날뛰어서 번거로운 미카엘님. 하지만 저만 번거로운 건 아니므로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오히려 좋아.
딜미터기 올라가는 거 보면 도버서커님의 이곡길이 붙을 수 확실한 것도 아닐 뿐더러 심판이 오케이 하신 듯하니 그대로 1회차전 이겼더니 긴장감이 많이 줄어든 듯. 그런 고로 도버성님은 아직 많은 긴장 중이실 테니 이길 확률이 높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번 판 1페이지가 거의 제 1000% 기량에 가깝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다행히도 2회차전도 승리를 거두고 다음 라운드에 진입이 1패부터 폭주가 안 켜지셨다고 하는데 폭주 시전은 했지만 버프가 안 들어오는 그런 버그에 걸리신 듯 하네요. 처음으로 1패 그림자 패턴은 심판분이 보다보니 그 사이에 혼철 버프가 꺼져서 더더욱 차이가 벌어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저와 멋진 혈투를 벌여주신 봉식님과 자리 마련해주신 나영사님께 감사 인사드리며 이만 빠르게 꺼지겠습니다.